샬롬, 안녕하세요. 황바울입니다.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묵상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어떠셨어요? 오늘은 주님께 먼저 하루 시작할 때 감사함을 잊지 않으셨죠? 네, 하나님 감사합니다. 와, 이렇게 좋은 하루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또 이 사람을 만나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. 주님, 오늘 하루도 제 주변에 붙여준 사람들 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이런 기도 하고 계신 거 맞죠? <laughs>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축복된 하루 되길 저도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하루 묵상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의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. 고린도후서 1장 5절 말씀. 주님, 어떤 고난과 힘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주님의 선하심 그리고 생명이심을 고백합니다. 앞에서의 삶과 당장 내일 일도 알 수 없는 막막함 가운데에서도 주님은 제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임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. 아버지, 우리는 매일 넘어지고 쓰러지며 아버지를 오해하고 또 원망할 때가 많습니다. 인간적인 눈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에 희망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 상황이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믿음으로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긍휼의 눈으로 하루를 살아가며 주변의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세요. 사랑이 많으신 주님, 감사합니다. 아버지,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칠 것을 기대합니다. 아버지, 눈앞에 보이는 그 고난이, 그 막막한 상황들이 아버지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정말 한없이 힘들고 끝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아버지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붙잡으며 기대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. 저의 마음속에 주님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을 만져주시옵시고 저의 생각 가운데 주님께서 원하지 않은 생각들이 있다면 주님 끊어주시고 저의 생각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, 온전히 주님께 나아가는데 방해가 되는 것들이 있습니까? 아버지, 이 시간 주님께서 끊어주시고 주님께로 더 붙잡아 주시옵소서.
오늘도 저희의 인생에 가장 중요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 네, 오늘도 감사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길, 그리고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시길 기도하고 또 축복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